안녕하세요. 천구백팔십일 년 오월 이십구일 혼속자님께서 천육백오십여 명이 모인 가운데 설하신 법어 두 번째입니다. 염두가 일어나는 것은 무섭지 않지만 그것을 내가 모르는 것이 제일 무섭습니다. 자기 마음의 병을 모를까봐 그것이 걱정입니다. 염두가 일어나 이것을 실행하고자 할 때 이치에 맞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면 곧바로 제거하는 것이 자각 법문입니다. 자기의 병을 각성하게 되어 이것이 잘못이구나 생각하면 바로 수도 진전이요 진보입니다. 자각은 나의 마음을 각성시키는 것이고 나의 친척과 집안, 친구들도 다 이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을 각타, 이각 법문이라 합니다. 우리 형제 자매들이 모두 이 길을 걸을 수 있으면 이각 법문의 대도에 오를 수 있으며 누구나 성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과거 이래 지금까지 이 도가 서민층에 내려온 것은 이번 한 번뿐입니다. 이 기회를 그냥 넘긴다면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